역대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역대하 십이 장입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리고 여호와께서 유다의 성으로 르호보암 왕이 내려오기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금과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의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스스로 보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경호실에 그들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여 온 유다에 역사한 일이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그손에 쏟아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여호와를 알게 하였으니 그가 여호와를 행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하였더라.
<clears throat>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왕의 눈에 행한 일중에
<clears throat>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르호보암의 강성함, 르호보암의 형통이 오히려 그에게 축복이 아니고 오히려 저주가 되는 안타까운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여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복받은지라, 본받은지라 그랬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말씀을 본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했더니 복을 받았다 하는 내용을 봤죠. 자, 그런데 르호보암이 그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니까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여호와 율법을 버렸다. 뭐 모든 게 잘 되고 있는데 뭐 굳이 말씀 묵상하고 어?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 성경 안 읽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 말씀 묵상 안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예, 여러분, 그런데 이제 이런 일들은 뭐 이 르호보암에게만 있는 게 아니고 예, 오늘날의 우리 현대인들에게도 있죠. 예, 어, 이상하게 어렵고 힘들 때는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그죠? 예, 말씀 보고 이렇게 하는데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어려움이 없어지면 또 기도도 잘 안 하고 또 예배도 가끔 뭐 편한 대로 빠지고, 예? 예, 말씀 묵상 안 하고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거죠. 예. 희한해요. 더 잘 되면 잘 될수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감사하고 하나님 붙들고 살고 이제 이래야 되는데, 예, 어려울 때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려다가 힘들어, 어, 좋아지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예, 이런 모습이 예나 지금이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럴 때는 오히려 잘 되는 게 또, 예, 마치 저주처럼 그렇게 된다. 여러분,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오 절에 시작. 그때 유다 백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를 너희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아멘. 자, 일 절에서는 르호보암이 뭘 버렸다 그랬어요? 율법을 버렸다 그랬어요. 그죠? 말씀을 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오 절에서는 뭐라 그러세요? 너희가 나를 버렸다고 말씀하세요. 단순히 말씀을 버렸다고 얘기하지 않는다고요. 나를 버렸다고 말씀하신다. 자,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비춰보면 말씀을 버리는 일은 누구를 버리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버리는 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는 것은 누구를 가벼이 여기는 것과 똑같다고요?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는 것과 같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것은 누구를 무시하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같아요. 하나님 말씀에서 손을 놓아버렸다. 누구를 버리는 것과 똑같다. 하나님을 버리는 것과 같고요. 말씀을 잊어버리는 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예? 예. 어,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예수님은 말씀이시다. 말씀이 육신이 됐다. 이 말씀이 참 비장한 겁니다. 예. 우리도 사실은 그렇잖아요. 누군가에게 내가 참 귀한 얘기를 해줬는데 그 사람이 내 말을 안 듣고 무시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느껴요? 내 말을 무시했다고 느껴요? 나를 무시했다고 느껴요? 나를 무시했다고 느끼거든요. 하나님이 그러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르호보암이 말씀을 버렸는데 하나님은 너희가 나를 버렸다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해서는 무엇을 붙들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이 성경책 자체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이런 고백을 가지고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과 함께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생명이 있고 여기에 우리의 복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말씀을 버렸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다고 얘기해요? 해요? 자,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천이백 대요 마병이 육만 명이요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자, 하나님 말씀을 버렸더니 안 좋은 일이 일어나게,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애굽 왕 시삭이 여러 나라 군대와 함께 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온 거죠. 여러분, 어제 말씀에서 봤어요. 르호보암이 예? 예, 남북 이 둘로 갈라지는 이 위기를 전쟁을 통해서 돌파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하지 마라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듣고 스톱했어요. 그랬더니 나라에 사람들도 모여들고 강성해지고 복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그죠? 예. 말씀을 잘 들었을 때는 돕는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복을 받았어요. 자, 말씀을 버렸을 때는 누가 쳐들어와요? 대적이 쳐들어왔다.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에요. 말씀을 잘 들었더니 돕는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데 말씀을 버렸더니 대적이 쳐들어왔다 라고 하는 거죠. 큰 위기를 만난 겁니다.
나라의 큰 위기를 만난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와중에도 하나님이 르호보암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자, 오 절 말씀. 어떤 은혜를 베푸시는가요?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가 나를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하나님이 뭘 보냈어요? 스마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낸 거예요. 예. 지금의 위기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를 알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낸 겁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가 어려울 때 베푸시는 은혜 중에 하나가 뭐예요? 거기서 구원해 주는 것만 은혜가 아니죠. 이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고요. 그냥 이제 네가 그렇게 나한테 나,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면 우리 측면에서는 이제 나 몰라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이 또다시 이 르호보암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말씀을 주시더라. 자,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더니 르호보암이 어떻게 했다 그래요? 육 절 칠 절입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말씀 주셨더니 또 르호보암이 어떻게 해요? 아, 거기에 또 이렇게 즉각 반응을 하네요. 그래서 자신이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나는 잘못했다. 스스로 겸비하고 그렇게 했다. 하나님이 그걸 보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세요? 예, 노를 이 애굽의 시삭을 통해서 쏟아버리지 않고 그들을 구원하시겠다. 예, 참 그러고 보면 참 우리 하나님 속도 없으신 분이에요. 예? 또 찾아가서 잘못했다 그러면 또 뜻을 돌이키시고 속도 없으신 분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속이 있으시면 우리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그저 한 삼세 번 용서받고 그냥 다 그냥 얻어맞아가지고 만신창이가 됐을지 몰라요. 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사실은 이 좋으신 하나님 이용하지 말아야 되는데 참 우리가 그러고 보면 참 악해요. 또 괜찮아지면 또 그냥 우리 마음대로 하고, 예? 그리고는 또 그러고, 예? 참 하나님 속도 없으신 분.
너무너무 좋으신 하나님. 예. 자, 그랬더니 구원하시겠다 그렇게 하세요. 근데 하나님이 한 가지 말씀을 더 하시죠. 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그래서 구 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 보물을 다 뺏었다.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도 빼앗았다. 그들을 이제 구원하긴 하는데 뭐는 시키겠다? 좀 고생은 시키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하고 다른 나라 왕이 왕을 섬겨서 다른 나라의 종이 되는 거하고 어떤 게 나은 건지를, 어떤 게 진짜 복이 되는지를 완전히 가르치겠다. 그래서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을. 네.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바로 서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뭘 허락하세요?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고난을. 네. 하나님이 우리를 안 돌봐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가 미워서가 아니고 바로 서도록 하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고 바로 서도록, 하나님의 율례를 깨달아 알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하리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이 아니고 세상이 나의 주인이 돼서 내가 세상을 섬기는 것 중에 어떤 게 더 난지를 분명하게 알게 하겠다 라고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그 어느 무엇도, 그 무엇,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주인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경고하셨어요. 너희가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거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물질을 섬기든지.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야 되는데 하나님 자리를 대체할 만한 그런 힘을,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있다. 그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물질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섬기든지 물질을 섬기든지 이거는 부자가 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의 마음에 물질을 의지하는 게 어느 정도냐? 하나님만큼이냐? 하나님보다 이상이냐? 절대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부자도 부자냐 가난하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부자도 하나님만큼 물질을 의지하지 않을 수 있고요. 가난한 사람이라도 하나님만큼 물질을 의지할 수 있어요. 네.
물질에 대한 우리 안에 그 위치가 얼마만큼 되느냐. 예, 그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세상에 소위 경제적 자유라는 말이 있잖아요. 세상에서 말하는 경제적 자유는 어느 정도의 돈이 모이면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다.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게 뭐 오십억인지 백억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경제적 자유를 얻어라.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한 방법, 뭐 이런 재테크 방법을 가르치고 그러죠. 그런데 여러분, 꼭 무슨 오십억, 백억이 모여야만 경제적 자유가 있느냐? 여러분, 그 나중에 돈은 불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오십억에서 경제적 자유를 얻었는데 나중에 그게 뭐 잘못돼가지고 확 줄어들었어. 그러면 경제적 자유는 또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비록 지금 가지고 있는 물질이 얼마 없지만 정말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사실을 온전하게 믿는다면 우리는 물질의 여부에 따라서, 여부와 상관없이 우리는 거기에서 해방될 수 있다. 자유를 얻을 수 있다. 예. 여러분, 내가 얼마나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 참 든든하다. 예. 이런 삶보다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내 평생을 책임지지 못할 정도지만, 예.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참 불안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니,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니 나는 염려 없다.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가 많이 갖고 있든지 적게 갖고 있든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 되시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지, 그 물질을 하나님처럼 붙들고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십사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자, 르호보암을, 아, 르호보암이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라고요? 이는 이유가 뭐예요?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악을 행하는 이 문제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는 마음이 굳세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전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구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르호보암의 문제는 하나님을 안 믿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게, 뭐의 문제예요? 온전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겁니다. 상황 좋아지면 하나님 말씀 가까이 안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안 하고, 또 위기 가운데서는 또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이게 문제인 거예요. 르호보암의 문제는. 예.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어떻게 따랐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온전히 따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온전하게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이제나 저제나 항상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런 믿음을 원하시는 거지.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또 괜찮아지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이것을 원하는 게 아니다. 그가 잘못을 범하고 악을 행하는 그 문제가 어디서부터 왔느냐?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고 구하지 않는 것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벽 기도 시간이든지 또 낮에 기도하든지 또 말씀을 묵상하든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늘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복을 주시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